안녕하세요. 천안 불당동에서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네, 제가 가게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벽도 지금 다 잘라냈고 여기 막 전선이라 다 정신없죠. 여기 같이 하시는 형님이 굉장히 기술자시더라고요. 전선, 전기 다 뭐 배관까지 다 만지실 줄 아니까, 예, 막 가구도 다 그라인더로 잘라가지고, 예, 야, 진짜 이래가지고 지금 제가 오늘 어, 노가다를 못 나갔어요. 인력소를 안 나갔죠. 어, 잡부로 제가 나가게 되면은 십이만 원에서 십 퍼센트 떼고, 그 다음에 차 타고 이동하면은 뭐 교통비 삼천 원 달라고 하셔서 주고 하면은 십만 오천 원이거든요. 제가 직접 받을 수 있는 돈이. 그거보다 더 많은 금액을 주실 테니까 여기 와서 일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노가다 막 인력소 이런 게 되게 힘들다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뭐 하루만 나갔으니까 뭐 크게 근데 어려운 건 없었거든요. 오히려 여기가 좀 더 뭐 빡셀 것 같아요. 빡세다고 하면. 예, 그러니까 이건 이제 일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거기는 그냥 어영부영 이렇게 거북이처럼 하면 되는데 <laughs> 근데 아무튼간 그래서 제가 여기로 이제 나와서 더 많은 페이를 받고 일을 하기로 됐습니다. 아직 뭐 며칠 사실 못했지만 그래가지고 음, 여기서 일단 준비를 하려고 하고, 제가 잠시만요. 앉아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네. 아, 우리 이쪽에서도 많이 찍던 곳인데 참 근데 생각해보면 어, 제가 망했던 가게에서 다시 한번 재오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물론 제 가게는 아니지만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도, 어, 굉장히 저한테는 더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아, 이걸 보면서 또 느끼는 것도 많고, 한 번 더 오픈을 하면서 제가 놓쳤던 부분도 이제 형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바로바로 적용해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어, 저는 이십사 개월 안에 재오픈을 목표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십사 개월 안에 꼭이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영상 초반 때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그때도 제가 한 번에, 어, 시나리오를 세워봤던 적이 있어요. 제가 가게가 잘 됐을 때, 가게가 일어났을 때, 예, 가게가 잘 됐을 때와 혹은 가게가 사, 제가 삼월 달까지 가지 못하고 무너졌을 때, 예, 저는 지금 후자에 속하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유튜브의 컨텐츠 방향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엔 되게 쉽게 말씀드렸어요. 가게가 잘 됐을 때는 당연히 이제 가게를 어떻게 더 키울 거고, 뭐 이 호점, 삼 호점 어떻게 하면 프랜차이즈화를 시킬 것이고, 어떻게 하면 더 가게를 번창하게 할 것인가, 뭐 그런 컨텐츠로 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가게가 무너졌을 때는 음, 이제 가게 문 닫는 거, 뭐 폐업하는 걸 준비하는 모습, 가게가 망했을 때 뭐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제가 다시 재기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막상 가게가 지금 빠르게 문을 닫았잖아요.
아, 근데 이걸 참 뭐 영상에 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매일매일 제가 특별한 일이 뭐가 일어나면 참 좋겠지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음, 그냥 영상을 멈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글쎄요, 저는 이게 영상을 매일 찍어서 올린다는 게 굉장한 데이터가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일기 형식으로요. 참 어떻게 보면 평범했던 그런 날들도, 어, 하나의 저는 소중한 자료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튜브를 하면서요. 그리고 저는 하루를 꼭 뒤돌아보게 되고 제가 지나온 하루하루가 기록에 남잖아요. 그걸 보면서 조금 더 열심히 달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영상을 일단은 뭐 매일 올리려고 노력을 할 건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죄송한 부분은, 어, 아직 좀 영상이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는 점인데, 어, 저는 일단 최대한, 어, 고민도 많이 해볼 거고, 어떻게 하면은 뭐 일상적인 내용들도 조금 더 흥미롭고 재미있게 영상에 담을 수 있을까도 고민해 볼 거고요. 가장 큰 고민은 제가 재기하기 위한, 어, 재기하기 위해서는 이제 하루하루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가 아시죠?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제가, 어, 궁금한 점이나 좀 고민 같은 부분들은 또 영상에 담아서 같이 소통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고, 시대가 또 워낙 빠르게 변하니까, 어, 다시 제가 똑같은 불어 피자를 오픈하게 될지 뭐 다른 형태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십사 개월 이내에 다시 재기하는 걸 목표로, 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목표 지점이 없으면 십 년, 이십 년이 걸려도 재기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음, 제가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 빡세게 열심히 하면 이 년 정도면은 좀 작게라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이 불어 피자를 오픈했을 때보다 더 작게요. 일단 오픈하는 거에 좀, 음, 목표를 두고, 그 다음 실패하지 않는 거. 단순히 그러니까 오픈이 목적은 아니고요. 성공해야죠. 두 번째는 어떻게든 기반을, 성공이라기보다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은 벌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해서 한번, 음, 하루하루 모습도 좀 담아보고 제가 일하는 것도 한번 담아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모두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